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상해 홍차오 공항에 나와 있고요. 지금 라운지에서 이렇게 조용조용히 찍고 있어요. 사람이 진짜 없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은폐 엄폐를 해서 찍고 있고, 지금 포켓을 세팅해놓고 찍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찍고 있습니다. 삼각대는 폈는데 포켓 밑에 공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찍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소리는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작게 말해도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잡설이 길었고 오늘은 2018년 마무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오늘은 별 내용 없이 그냥 제가 주절주절이 하고 2018년을 마무리하는 내용이에요. 제가 올 1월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곧 1주년이 되고 지난 1년간 저는 정말 유튜브만 생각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되게 초반부터 한 9월? 10월 아이폰 나오고 좀 그 즈음까지는 굉장히 머릿속에 유튜브밖에 없을 정도로 유튜브만 생각하면서 달려왔던 것 같아요. 뭐 특별한 목표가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이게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그랬던 것 같고, 더 빠르다면 빠르고 느리다면 느릴 수도 있는데 뭐 엄청 빠르진 않죠 사실. 그래도 이제 지금 6천여 분의 구독자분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일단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또 사실 특별히 감사드리고 싶은 분은 제가 굳이 이걸 이렇게 뭐 나눈다는 느낌은 아닌데 언젠가 한번 꼭 말하고 싶었던 게 이제 100명 이전에 구독하신 분들 아니면 10명 이전에 구독해주신 분들은 제가 뭐 누군지는 모르지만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사실 어떤 채널을 만났을 때 거기가 좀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도 수가 적으면 이게 쉽사리 구독을 잘 안 누르게 되잖아요. 뭐 저는 그렇더라고요. 규모의 경제 <laughs> 같은 거겠죠. 아무튼 그런데 그 시기에 특히 초창기부터 저를 봐주신 분들은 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1일 1 영상을 한 지가 그때가 이제 러시아 월드컵쯤이었으니까 6개월 정도 됐네요. 정말 나름 처음에는 그냥 시간이 좀 그 당시 시간이 좀 많아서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 굉장히 즐겁기도 하고 뭐 찍지? 이런 마음은 좀 있는데 그건 오히려 재미 정도인 것 같고 아직은 힘들지가 않아서 당분간은 계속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1일 영상을 하는 이유가 하루 한 개를 정해놓지 않으면 너무 텀이 길어질 것 같다. 이틀에 하나, 3일에 하나 이것도 잘 안 지키게 될 것 같다라는 그거를 시작했는데 어떻게 시작했던 간에 1일 1 영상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 스스로 굉장히 대견하고, 저는 사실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에요. 미루는 걸 좋아하고. 그런데 제가 이제 6개월, 뭐 유튜브를 하면 1년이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뭐를 꾸준히 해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근데 이렇게 하게 돼서 굉장히 뜻깊고, 근데 그냥 감사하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 2018년 뭐 저도 수고했지만 여러분도 굉장히 수고하셨고 내년에도 또 잘 뭐 해보자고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저는 내년에는 조금 더 제 색깔을 좀 뚜렷하게 내보려고 해요. 사실 뭐 누구나 그렇지만 저는 싫은 소리 듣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이제 뭐 다른 유튜버를 만나거나 구독자분들을 가끔 만날 일이 있는데 보면 저보고 카메라 앞에서 너무 팔다리 자르고 영상을 찍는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좀 몸을 굉장히 사리는 편이고 이렇게 증거로 남는 거에 대해 좀 부담감이 있긴 있어요. 내가 뭐 실수를 하진 않을까 그런 게 있는데 내년에는 그래서 좀 몸을 사렸던 게 있고, 그리고 좀 다 유튜브는 모든 게 이제 수치로 나오잖아요. 뭐 조회수, 구독자 수, 뭐 평균 시청수, 뭐 수익 다 숫자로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사실 그거를 1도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습니다. 인간인데 그걸 신경 안 쓸 수는 없고, 뭐 저도 좀 어느 정도 매달린 건 사실인데 내년에는 조금 더 초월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잡지 그 매거진비 서울 개정판이 나와서 좀 봤는데, 원래 취향이란 거는, 취향을 다루는 거는 불특정 다수를 만족시킬 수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그 말에서 많은 거를 깨달았고, 내년에는 좀 취향을 좀 더 깊게 파봐야 되지 않을까? 사실 이제 조회수 이런 것 때문에 애플 제품들을 많이 다루긴 해요. 물론 저는 제가 애플을 좋아해서 다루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좀 빈도가 잦을 때가 있어요. <laughs> 이제 좀 뭐 구독자가 잘 안 오르는 것 같다거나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하면 어김없이 그 다음날은 좀 애플 관련 영상을 찍고 그러거든요. 아무튼 그랬고 또 내년에는 구독자가 좀 더 늘어서 제 취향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늘어서 제가 몇 번 예고했던 것들이 있어요. 뭐 여행 관련 얘기, 그리고 그 뭐 떠먹여주는 디자인 상식, 아무튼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 좋겠고, 좀 조회수에 연연치 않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전 또 존학회고 수치에 민감한 인간인지라 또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내년에는 뭐 그리고 뭐 1월 초에 곧 1년 맞이하면 이벤트를 할 거고요. 뭐 그 이후엔 또 딱히 정해놓은 거 없이 그냥 또 지금 해왔던 것처럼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수고하셨고 나도 수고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뻔뻔 넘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hat's why I wrote you a letter, 'cause you see, I write so much better than I speak.